안녕하세요. 사랑배달부입니다. 오늘은 주님과함께 오지기행 10번째로 필리핀 선교팀을 읽어드립니다. 오지교회 목사님과 신학교 동문인 선교사님이 사모님과 함께 오지교회를 방문하였다. 필리핀에서 의료 선교로 섬기는데 오지 목사님의 청으로 필리핀 동역자와 성도 몇 사람들과 함께 왔다. 블루베리 수확기를 맞아 함께 도우며 한국에 이주한 필리핀 출신 외국인 근로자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기 위하여 한국 비자를 받은 필리핀 사람들과 함께 온 것이다. 그들은 밝고 마음이 열려있는 듯 하였다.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금방 가까워질 수 있었고 영어로 소통이 가능하니 서로 간에 좋았다. 중년의 한 필리핀 전도사님이 이곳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 참 기쁘다는 인사를 건넨다. 그의 인사 속에 담긴 깊은 하나님의 위로의 마음에 감사하며 주님 안에서 기쁨의 만남을 가졌다. 그들은 틈나는 대로 둘러앉아 선교사님과 함께 기도하며 찬양을 하였다. 나는 오며가며 틈틈이 그들과 시간을 함께 하였다. 하루는 그들과 고추밭에 나아가 한나절 고추를 수확하였다. 블루베리 농원 바로 인근에 있는 제법 넓은 고추밭인데 그해 고추가 풍년을 이루어 값이 폭락을 하였다고 한다. 고추밭마다 채산이 맞지 않으므로 수확을 포기한 밭이 많다고 들은 적이 있다. 이 밭 주인이 오지 목사님에게 마음대로 수확을 해도 좋다는 기별을 하여 필리핀 성도들과 함께 고추 수확을 돕게 된 것이다. 수확한 고추는 오지교회 성도들과 서울과 기타 지역에서 오지교회를 기도와 물질로 돕고 있는 분들에게 택배로 보내어진다. 그분들은 수확기에 블루베리를 소비해주는 분들이기도 하다. 싱그럽고 맛나 보이는 고추가 오지교회 사람들을 만나 버려지지 않고 제 몫을 하게 되었다. 필리핀 사람들과 섞이며 며칠을 지내다 보니 한국에서 지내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한 발 더 가까이 가서 그들과 삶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차오른다. 그리고 그들은 오지마을 교회로부터 그리 멀지 않은 정선군의 읍소재지에 산재하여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 가건물 같은 곳에서 합숙을 하는 자들도 있고 국제결혼을 하여 정착한 사람들도 더러 있다고 한다. 주님께서 내게 보여주실 그들은 누구이며 그들은 어디에 있을까? 나의 마음의 시선은 언제나 이 질문에 매여 있었다. 소외된 곳에서 슬픔과 절망에 처해 있을 그들을 찾아 오지의 하루하루는 흘러가고 있었다. 지금까지 내가 경험한 정선의 오지 마을에서 귀청과 귀농인들을 향한 일들이 계획되고 추진되고 있었다. 교회도 이들의 비중이 점증하고 있다. 교회와 군청 등 기관에서 이들을 위한 교육과 재정적 지원, 기술 지원 등 많은 일들이 준비되고 실행되고 있다. 이 무렵에 내가 감당하기 힘든 사적인 일이 불쑥 다가왔다. 여러 날을 교회당에 엎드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하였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를 찬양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였다. 이 먼 곳까지 왔으나 앞이 안 보이는 듯한 상황에 수시로 마음이 먹막하여진다. 결국 내 앞에 다가온 난제를 안고 일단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 미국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굳히었다. 허전하고 답답한 마음이 앞섰지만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인도하시니 주님의 뜻이 있으시겠지 하는 믿음으로 복잡한 마음을 달래었다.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완도군의 낙도 목사님을 만나고 가야겠다는 마음에 낙도 목사님과 연락을 취하여 일정을 잡았다. 미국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족들과 떨어져 낙도 사람들을 섬기며 살아온 목사님을 만나 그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님과 함께 오지기행 11번째로 오지낙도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평안하세요.